존경하고 사랑하는 35만 동대문 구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한 의정활동과 구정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및 국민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복지건설위원회 소속 전농일동 구의원 남궁역 의원입니다. 올 초부터 유행하기 시작한 코로나19가 종식될 기미도 없이 우리들이 일상생활은 덧없이 소중하고 절실해지고 있으나 다같이 힘을 합쳐 방역에 앞장서는 우리 국민들의 시민의식은 전세계 만방에 덧없이 자랑스러운 모습으로 대한민국의 위상을 한껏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코로나19 대응을 위하여 불철주야로 애쓰면 고생하시는 구청장님과 동대문구 모든 공무원들이 노고에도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구민회관 리모델링 공사 추진 관한 여러 문제점에 대한 답변을 듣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동안 구민회관의 리모델링 사업에 관해 많은 말들과 의견들이 참 많이도 만들어져 결국은 동대문구 구민회관 개보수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1년 반이 넘도록 58억이 넘는 소요예산을 편성해 놓고도 사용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본 의원이 지적하는 것은 어째서 사업을 진행하면서 검토하다 보니 처음에 58억이었던 소요예산이 고무줄처럼 70억이 되고 100억에 가깝게 진행된 것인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 기본계획을 어떻게 수립하였기에 소요예산이 그렇게 많은 차이가 나는 건지, 처음에 리모델링 계획이 지금이 신축 계획으로 변경된 것도 따지고 보면 결국 최초의 소요예산을 정확히 산정하지 못해서 발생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최초의 계획 수립 시에 소요예산 산정을 위한 철저한 리모델링 범위 선정과 검토, 그리고 정확한 현장 조사를 통해 면밀하게 소요예산이 정해졌다면 지금처럼 1년 반의 시간과 그동안의 많은 행정력을 낭비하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자료를 보면요, 구민회관 실내 골프 연습장이 2017년 11월에 해서 5년 계약을 해가지고 지금 사용 중인데, 그게 한 스크린 3개에서 총 한 2억 5천 정도가 예산이 들어가서 지금 5년 계약해서 지금 3년차 계약을 하고 있는데, 이 문제도 지금 우리가 리모델 하는 걸 그걸 해서 우리가 아마 계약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신축을 했다면 이걸 이렇게까지 그 업자하고 계약할 일은 없을 것 같고, 또한 지금 우리가 그 구민회관 부지 서울시당과 이제 문화부지 이걸 대투 문제가 지금 진행 중인데, 이것도 우리가 리모델링을 할 거를 예상해서 안에다가 신축을 하니까 또 이렇게 되고 있는데, 우리가 처음에 이런 문제를 정확히 좀 이렇게 신중했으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초 계획대로 추진될 때 설계 용역비 1억 8,400만 원이 2018년 9월 17일에 추경으로 편성이 되었는데, 이에 대한 설계 용역은 2019년 9월 27일에 실시가 되었습니다. 1년 후에 용역을 했습니다. 추경으로 편성한 예산을 무려 1년이 지난 이후에나 실시를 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늦게 진행될 사업이라면 굳이 빨리 편성할 필요는 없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사정이 있었던 것인지 이에 대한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보면은 2018년 9월 17일 날 추경을 반영하고 또 공사비를 2019 2월 28일 날 추경으로 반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용역은 그 뒤에 그 발주 용역을 한 겁니다. 9월 달에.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쉬운 것은 2018년도에 처음에 계획이 수립되었고 이후 2019년도에도 이 국민회관이 리모델링에 대한 많은 의견과 방안이 도출되고 신축하자는 안까지 검토되고 있는 시점이었는데, 그럼에도 2020년 1월 13일에 시설관리공단이 다사랑 행복센터 8, 9층으로 이사를 완료하게 됩니다. 2019년도에는 그런 논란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어서 사업 방향이 변경될 수 있다는 예측을 집행부에서는 어느 정도 생각할 수 있는 시점이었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시설관리공단의 전면적인 이주는 심도 있는 고민을 통해 면밀한 검토를 한 후 결정하였다면 하는 아쉬움이 참으로 많이 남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설관리공단이 이주해 있는 다사랑 행복센터의 8층과 9층에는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와 농아인 쉼터 리모델링 사업과 관련하여 총 3억 7,700만 원의 서울시 예산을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중 2억 원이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설치 예산은 내년까지 사용하지 않으면 서울시로 반납될 예정이고, 농안쉼터 리모델링 예산 또한 올해 사용하지 않으면 2월이 불과하여 불용 처리가 된다고 합니다. 통과하기가 어렵고 하는 분야의 공모사업에 당선이 되어 어렵게 확보한 약 4억 원의 서울시 예산을 결국 날려버리는 아쉬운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로 인한 사업 중단으로 인해 구민회관을 이용하는 해당 동대문 구민에게 많은 불편함과 아쉬움이 고스란히 전달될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8, 9층을 지금 우리가 관리공단에서 쓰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예산을 낭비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계 용역안에 말씀드리겠습니다. 2019년 9월 27일 설계 용역이 실시된 후 2020년 1월 15일 중간 보고회를 개최하였고 신축안을 통과하는 안이 등장하여 계약기간을 2020년 10월 30일까지 연장한 후 현재는 가업이 중단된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요즘 구정 질문에 구청장께서 이 건에 대한 답변 시 이 설계 예산은 낭비가 되지 않았다고 말씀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당시 답변 시 현재 설계를 중지하였고 앞으로 신축으로 돌아설 때에는 이 설계업자에게 리모델링 설계를 하던 것을 신축으로 하자 이렇게 바꿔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예산이 낭비가 되지 않도록 하려고 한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는데 이것이 과연 가능한 것인지 자신 있는 사항인지 다시 한번 묻고자 합니다. 리모델링 용역과 신축 용역은 엄연히 다른 별도의 사업입니다. 그런 별도의 사업에 대해 업체에게 신축 용역을 넘겨줄 테니 그것으로 리모델링 용역비를 대신하게 한다는 것이 과연 가능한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 자세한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국민들이 지혜와 시민의식으로 이 코로나 난국을 슬기롭게 이겨내는 동대문구가 되리라 확신하며 이상으로 구정질문을 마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 남궁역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구민회관 공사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요건 지난번에 한번 답변을 드렸는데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구민회관 옆에 있는 체육센터가 리모델링을 했는데 그때 리모델링을 할 때에 문화관광부로부터 27억의 예산을 우리가 확보를 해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민회관도 30년이 되었기 때문에 또 강당이 늘 새고 비가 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5층까지 6층까지 올라와 다닐 수가 없고 등등등 여러 가지 사연 때문에 그러면 리모델링을 하자 이렇게 이제 시작을 했지 않았습니까? 시작을 할 때는 지금 기록에 보니까 42억이면 충분히 하겠다 이렇게 됐던 거죠. 제가 그때 당시 지금 서류를 안 봤습니다만은 그때도 우리 유능한 공무원들께서 다 얘기를 해갖고 쭉 이렇게 해서 요만큼 되겠다. 그리고 구청장이 최종적으로 오케이. 그래서 구청장 결재하에 42억이면 리모델링을 하겠다. 이렇게 됐던 거죠. 그래서 1억 8,400만 원의 설계비를 들여서 계약을 저희가 1억 7,700만 원의 계약을 해서 이제 설계를 시작을 했던 거죠. 설계를 시작을 하다 보니까 설계하는 쪽에서도 그랬고 주민들도 그렇고 여러 쪽에서 이러저러한 요구사항이 들어오고 설계자도 아니 이걸 하려고 보니까 이런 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이것도 해야 될 것 같다. 이게 두 번, 세 번 이제 추가가 된 거죠. 물론 추가가 될 때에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지 못한 모든 책임은 구청장한테 있습니다만은 그때 당시에 수많은 그러한 간부들로부터 직원들로부터 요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이렇게 해서 의견을 다 모아가지고 몇 차례 아마 회의를 거쳐서 아마 전문가의 의견도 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해서 발주를 했죠. 발주를 했는데 설계를 해 가다 보니까 설계하시는 그분도 아, 이것도 보강해야겠다. 이것도 보강을 해야 되겠다고 다시 얘기가 들어오고 그러는 과정에 또 주민들 중에 전문가들 중에 또 이런 사항도 있고 저런 사항도 있고 이렇게 해서 두 번, 세 번 요구가 들어오다 보니까 나중에 급기야는 이제 이게 최종적으로 하다 보니까 다 얘기를 듣다 보니까 50억 이상의 추가비가 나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거의 100억에 가까운 돈, 42억과 56억이면 98억이 리모델링 비용이 잡혀버린 거죠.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전부 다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처음에는 이 정도만 가지고 해서 좀 써보도록 하자. 리모델링이라는 것이 뭐 해갖고 뭐 40년, 50년 쓰는 게 아니니까 보통 리모델링 하면 15년에서 20년을 쓰는 건데 20년 정도만 쓰도록 해보자. 이렇게 출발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하려고 보니까 98억, 100억에 가깝다 보니까 그러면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면 어떻게 하냐. 이러는 과정에 설계하시는 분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그럼 신축을 했을 때 어떻게 됐냐고 해보니까 신축을 하면 120억이면 되겠다. 그렇다고 보면은 30년 전에 지어졌던 건물을 리모델링 하는데 100억이 들어가는데 120억 신축이면 되는데 할 필요가 뭐 있느냐? 이제 이렇게 된 거죠. 물론 이런 과정이 상당한 많은 회의를 거쳤고 아주 어렵게 정말 머리가 아플 정도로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결과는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리모델링을 중지하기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고, 이미 그때 결정을 할 때는 석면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입주했던 사람들이 다 이미 이전을 했고, 그리고 이전할 때만 하더라도 이게 1년 내에 리모델링이 돼서 다시 재입주한다는 전제하에 이주를 다 했었는데 진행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왔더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리모델링을 중지하고 신축을 하기로 이렇게 이제 방향을 정했죠. 신축을 하려고 보니까 이 부지가 서울시 부지입니다. 그래서 서울시에 신축을 위한 허가를 해주라. 그랬더니 이제 못 해주겠다는 거예요. 못 해주겠다. 전에는 선별적으로 해줬더랬습니다. 선별적으로. 늘 이게 이제 시장과 구청장 간에 늘 그 다툼이 있는 일인데, 그래서 이제 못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우리 구에 있는 부지하고 시하고 부지하고 교환을 좀 해보자. 이런 얘기까지 나왔더랬죠. 그러는 현재 가능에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인데 의외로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는 과정에 이제 우리 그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요거를 이제 금년 5월 달에 돈이 내려왔어요. 5월 달에 2억이 내려와 가지고 이걸 해라. 그때 당시 할 때에 그것도 저희가 결정을 했죠. 장소를 제공하면 2억을 준다 하니까 할 거냐 말 거냐. 그래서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기 전에 수어 통역센터하고 농아인 쉼터, 이것도 저기서 요청이 있어서 요청을 했더니 또 시에서 1억 7천만 원의 돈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처음에 요거 내려올 때까지만 하더라도 빨리 진행을 해서 다시 리모델링하고 입주를 하고, 그러고 나서 여기다 이런 시설을 하면 좋겠다 이렇게 됐는데, 그 뒤로 이제 리모델링 사업이 중지가 되고 신축으로 방향이 틀어지면서 이 사업이 좀 늦어지는 상황이 왔습니다. 아까 우리 남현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수어통역센터 예산은 금년 연말까지 쓰도록 되어 있고 발달장애인센터는 내년까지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귀향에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로 이것을 뭐 불용 처리되거나 뭐 그렇게는 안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지금도 계속 논의를 하고 있는데 확실하게 답이 좀 안 나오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아까 말씀 중에 설계비를 지금 중지 타자를 했을 경우에 그 손실 비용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지난번에도 물어서 제가 그것은 제가 앞으로 구민회관을 신축할 때 그렇게 대처를 해보려고 한다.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 구 예산을 손실이 나오지 않도록 하겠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것을 지금 건축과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빨리 신축이 진행이 되면 어떤 형태든 간에 보존이 가능할 거라고 봐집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이 오래 가면은 이제 거기서도 어렵겠죠. 1억 7,700에 지금 계약을 했는데 타자를 했을 경우에 거기서는 한 60, 70% 정도 돈을 줘야 된다 이런 얘기인 것 같고, 만약에 타자를 할 경우에 우리 구청 입장에서는 타자를 한다고 그러면 그래도 한 50% 정도는 손해를 봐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요. 그럼 1억 7,700에 50%면 이것도 돈이 거의 9천만 원에 가까운 8천 몇백만 원에 가까운 돈이 이제 손실을 보게 되는 경우가 되죠. 물론 이것도 봐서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해보면은 우리 이제 도시관리국장이나 건축과장은 이게 전체 매몰 비용이 아니고 결국에는 일부는 매몰 비용이 있지만 일부는 설계를 해가면서 여러 가지를 알게 됐던 기회 비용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찌 됐건 간에 그것이 기회 비용이든 매몰 비용이든 간에 어찌 됐건 간에 예산이 조금이라도 손실이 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봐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는 아직 마지막 결론은 못 냈습니다. 못 내서 부지 교환 문제도 시하고 아직 마무리를 못 지었고 언제 할지 마무리를 못 지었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리모델링에 대한 설계를 타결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결론을 못 지었고, 타결했을 경우에 돈을 얼마만큼 손실을 봐야 될지도 아직 결론을 못 지었고, 그쪽에서는 한 60, 70% 정도로 얘기한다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한 50% 정도 손해볼 가능성이 있다고 봐지는 거죠. 그럼 그중에서 50%라 하더라도 그중에 기회비용을 50% 잡더라도 나머지 50%가 손실을 본다면 그것도 4, 5천만 원의 손해를 보는 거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잘못한 경우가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런 상황인데 그런 것들을 지금 심사숙고해서 계속해서 논의하고 있는 그런 도중입니다. 다만 그 수어통역센터하고 농아인 쉼터, 발달장애인, 그 다음에 평생교육센터에 대해서는 다소 시간이 문제이지 결코 이것을 다시 시로 반납하거나 또 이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지 않습니까? 정말 장애인들이고 어려운 분들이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 두 시설을 설치를 해서 농아인들이나 발달 장애인들에게 그래도 이것을 좀 배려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결코 놓치지 않고 요 두 개의 시설도 반드시 어떤 형태든 간에 설치를 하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설계비를 타자를 하더라도 가능하면 구비의 손실을 적게 하도록 하면서 거기에 대한 것들을 정리해 가도록 하겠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나중에 이제 이게 마지막 정리가 되고 나면은 그때가 입장을 밝힐 상황이 되겠습니다만은 이런 과정이 그냥 단순히 어느 날 갑자기 리모델링이 신청을 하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수많은 과정과 과정을 거쳐서 수많은 과정을 해왔는데 지금 결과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이죠. 과정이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는 좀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시면 저희들이 잘 진행을 해서 국민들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잘 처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